여러분, 지금부터 제십구 회 항저우 아시안게임 야구 국가대표팀에 출전해 금메달을 획득한 야구팀 선수들의 환영 인사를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제십구 회 아시안게임에 출전해 금메달을 획득한 롯데자이언츠의 박세웅, 나균안, 윤동희 선수, 그리고 LG 트윈스의 고우석, 정우영, 문보경 선수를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환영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십구 회 아시안게임 야구 국가대표 금메달을 획득을 축하드리며 LG 트윈스 차명석 단장께서 축하의 꽃다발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환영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롯데 자이언츠 선수분부터 먼저 꽃다발을 전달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계속해서 축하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LG 트윈스 선수단 세 명 꽃다발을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단체 기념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명석 단장께서 가운데 서주시고요. 환하게 웃어주십시오. 하나, 둘, 셋. 자, 이번에는 각 팀별로도 한 번씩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LG 트윈스 선수단 그리고 차명석 단장 사진 한번 찍고요. 그리고 롯데 자이언츠 선수분들은 옆쪽에서 잠시만 네, 기다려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팀별로도 한 번씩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환하게 웃어주세요. 하나, 둘, 셋. 자, 롯데 자이언츠 선수분들 네, 서주시고요. 기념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선수분들하고 그리고 단장님하고 함께 일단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이번에는 선수분들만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롯데 자이언츠 선수분들 그리고 LG 트윈스 선수분들 앞쪽으로 바라봐 주시고요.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마지막 축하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네, 아시안게임 대표해서 선수단이 앞으로 여러분들 더 멋진 활약을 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선수들에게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십구 회 항저우 아시안게임 야구 국가대표팀 환영 행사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